내 대화의 존재감을 낮추는 말습관 체크리스트. 사실을 자주 사용하면 내 말이 진지하지 않거나 의심을 유발하는 느낌을 줍니다. 어쩌면은 불확실한 생각을 내비치기 때문에 말의 신뢰가 떨어집니다. 그게 아니라는 부정적인 말을 시작할 때 사용하는데 대화의 흐름을 차단하고 복잡하게 만듭니다. 그냥은 내 말에 이유가 없거나 중요하지 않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약간은 내 말의 강도를 낮추고 확신을 주지 못하게 합니다. 뭐랄까는 생각을 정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용하는 표현으로 내 의견의 신뢰감을 떨어뜨립니다. 아마는 확신이 없다는 인상을 주고 상대방이 내 말을 신뢰하지 않게 만듭니다. 일단을 사용할 때는 우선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미루는 느낌을 줍니다. 혹시는 상대방에게 불확실하고 주저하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내 의견이 약하게 느껴집니다.